삼 번 문제는 에프엑스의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A하고 B가 양수인 상태야. 어, 그럼 A하고 B를 더한 게 최대값 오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지. 거기다가 F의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칠이 된다 했으니까 A 곱하기 sin 육분의 파이 플러스 B의 값이 이분의 칠. sin 육분의 파이는 sin 삼십 도 이분의 일인 거라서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이분의 칠로 생각하면 돼. A 플러스 이비가 칠인 거지. <clears throat> 그럼 이 A 플러스 B가 오인 것과 A 플러스 이비가 칠인 걸 이용하면 A하고 B를 구할 수가 있겠어.